에이, 에이, 덥다, 더워.
네, 어서 오세요, 손님. 뭐 도와드릴까요?
새우깡 어디 있어요?
이쪽에 있습니다. 네, 가운데로 들어가시면 돼요. 가자 쪽으로. 네.
어디 있다는 거야?
네, 네, 어르신. 저 아래쪽에서 두 번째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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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가시고. 뒤로 가셔야 돼요. 뒤로 가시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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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쪽. 네네네네.
여기? 아, 여기. 에이, 에이, 새우깡도 먹고 힘드네.
1,400원이에요.
1,400원? 아휴, 그것도, 아, 돈도 나오기 싫은구만. 1,000원짜리가 여기 있구나. 눈도 안 보여가지고 1,000원짜리. 아우, 아유, 아유. 예, 600원 거스름돈 드릴게요. 예, 여기 있습니다. 봉투 넣어줘.
예, 어르신, 봉투값 100원인데 넣어드릴까요?
봉투 100원을 하고? 예, 공짜로 줘. 예, 나라에서 벌금 물어서요, 꼭 받아야 됩니다. 네, 그거는 불법이에요. 그냥 주는 거는. 어르신 죄송합니다. 나라에서, 어? 나한테 뭘 해줬다고? 그냥 줘! 참나. 네, 죄송합니다, 어르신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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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나라에서 나한테 뭘 해줬다고? 에이, 이거 봉투값을 받아. 참나, 에이. 아이, 참. 아, 나가자. 아이.